채널 간판의 시작은 네온이 간판에 사용되기 시작하며 네온의 너무도 화려한 조명 효과에 대하여 네온빛을 담는 그릇 형태의 채널 간판이 필요해지며 철판으로 글자 형태를 만들고 채널 간판이 조명용으로 필요해지며 채널이 오사이 채널로 개발됩니다. 우리나라도 산업화와 상점들이 생기고 주요 도로에 번화가가 생기며 업소를 홍보할 수 있는 간판이 필요해지며 간판은 여러 형태로 발전하는데 처음에는 목간판에서 아크릴판이 생기며 아크릴판을 활용한 아크릴 간판이 생기고 아크릴 간판은 아크릴판의 크기에 제한이 있을 때 파나플렉스 간판이 개발됩니다. 간판 개선 사업으로 채널 간판이 간판의 주요 흐름으로 바뀌기 전부터 조명용 채널 간판과는 다르게 건물명이나 건물의 상호들을 고급스럽게 만들기 위해 개발된 것이 스테인리스나 신주판으로 판을 사용하기도 하고 문자 간판으로 만들어서 입체를 붙여서 채널 간판의 형태로 사용하였습니다. 조명용 채널 간판이 철판으로 제작할 때 스테인리스나 신주판을 글자 형태로 오려서 입체를 만들어서 돌출감 있게 제작하고 내부에는 고무판을 재단해서 넣고 필요한 대상 벽면에 고급스럽게 채널 간판의 뒤태가 이쁘고 고급스러운 스테인리스 비조명 채널과 신주 채널들 그리고 티타늄 채널로 고급스럽고 탈변색이 되지 않게 건물명이나 상호들을 스테인리스나 신주로 제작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오늘은 스테인리스 비조명 채널의 장점을 간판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려 합니다. 스테인리스 채널 간판은 고급스러운 외관과 내구성을 제공하는 간판 형태로 스테인리스 간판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스테인리스 스틸은 내식성과 내구성이 뛰어나 외부 환경에서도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하며 신주 채널 간판도 비슷한 특성을 가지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스테인리스나 신주판을 글자 형태로 오려내어 입체감을 주는 방식으로 제작되며 입체감이 있는 디자인은 시각적으로 더욱 돋보이게 하며 브랜드의 인지도를 높이는데 기여하며 스테인리스 비조명 채널 간판은 일반적으로 단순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채택하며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를 통해 건물명이나 상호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장점은 스테인리스 스틸은 부식에 강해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관리가 용이하고 광택이 나는 표면 덕분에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제공하며 시간이 지나도 색상이 변하지 않아 항상 깔끔한 외관을 유지합니다.
Saying that's four because I don't recall.
건물명이나 기업체 등의 상호의 간판으로 활용되며 특히 고급 브랜드에 적합합니다. 간판은 상업 공간에서 브랜드를 홍보하고 고객의 시선을 끌기 위해 필수적인 요소로서 특히 스테인리스 비조명 채널 간판은 고급스러움과 내구성을 겸비한 형태로 다양한 업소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테인리스 비조명 채널 간판의 발전 과정, 특징, 제작 방법 및 장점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간판의 발전 과정으로 간판의 역사는 오래되었으며 초기에는 나무로 만들어진 목간판이 주를 이루었으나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다양한 재료와 형태의 간판이 개발되었고 네온 간판의 등장으로 네온 조명이 간판에 사용되기 시작하면서 화려한 조명 효과가 중요해지며 네온빛을 담기 위한 그릇 형태의 채널이 필요해졌습니다. 이는 철판으로 글자 형태를 만들며 조명용 채널 간판으로 발전하게 되었고 아크릴판이 등장하면서 아크릴 간판이 생겼으나 아크릴판의 크기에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파나플렉스 간판이 개발되었습니다. 채널 간판의 발전에는 이명박 전 서울시장 시절 크게 만들어 설치하던 파나플렉스 간판이 시각적 공해를 일으킨다 하여 간판 개선 사업으로 전국의 주요 도로의 파나플렉스 간판을 교체하며 채널 간판이 주요 흐름으로 자리 잡게 되며 이는 파나플렉스 간판의 사각형 형태의 파나플렉스 간판과 달리 상호를 소형화하여 입체화시키며 고급스럽게 만들기 위해 개발된 형태로 채널 간판으로 간판의 흐름이 되며 채널 간판은 여러 형태로 개발되고 발전하게 됩니다. 스테인리스 채널 간판은 스테인리스 스틸은 내구성이 강하고 부식의 저항력이 뛰어나며 세련된 외관을 제공하며 신주판 역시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부여합니다. 건물명이나 상호의 비조명 간판이 필요하시면 스테인리스 비조명 간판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